안녕하세요, 주원이에요.
안녕하세요, 주원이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주원이에요.
오늘도 인사 두 번 하는 주원이. 오늘 할 게임은 미니게임이에요.
오늘 저 이름 썼어.
여러가지,
전 제이더블유 이오공삼.
여러가지 미니게임을 즐겨보아요.
아빠 핫도그 먹을래? 핫도그?
안 먹어, 배불러.
핫도그? 하, 음료수도 있는데, 어, 뭐지 이건?
어, 뭐야.
뭐지 이거?
창이 움직이기 시작. 아, 창을 피하는 게임이래, 주원아.
어? 어, 여기, 여기.
창이 어디서 나올까?
여기서 놀래.
창이 어디서 나올까? 어, 무서워, 무서워.
주원, 어!
으아!
어.
한 번에 죽은 주원이 아빠.
한 번에 죽은 주원이.
주원이도 한 번에 죽었어?
응.
헐.
핫도그 먹을래? 아빠 맛있는 거 핫도그.
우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쪽쪽쪽쪽. 근데 왜 핫도그를 주원 눈으로 먹지?
아빠 핫도그 주세요, 핫도그.
핫도그 주원 눈으로 먹어, 핫도그. 어.
헐.
<laughs> 핫도그 눈으로 먹는다.
입으로 먹으세요, 입으로.
뭐가 아파? 아, 근데.
입으로 먹으세요.
아, 저쪽도 눈으로 먹어, 근데 아빠, 아빠, 이거 먹어, 먹어.
또 눈으로 먹네.
먹어. 먹어!
음.
근데, 여기 무기 뚫었다!
와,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laughs>
뚫었어. 핫도그가 아빠를 뚫었어. 아이고, 아파.
음료수 먹을래? 음, 음.
주세요. 냠냠냠냠냠.
맛있.
맛있네요.
아, 근데 아빠 뭐에 통째 먹네. 근데 음료수도 눈으로, 코로 먹습니다.
허허허.
음료수는 코로 먹습니다.
다음엔 어떤 게임일까?
무슨 음료수가 코로 먹어, 주원이는. 코로 코로 먹는다. 핫도그 먹어. 어, 어, 아빠가 핫도그가
냠냠 냠냠냠냠냠냠.
맛있어. 너무
다음번 할 게임은 대굴대굴 비탈길 게임이래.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아니, 저 여기 올라가 있을래.
아빠도 올라가 있을래.
안녕하세요, 주원이에요. 어, 뭐야 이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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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폭탄, 폭탄, 어, 올 여기 내려가는 게임인가 봐.
맨, 아, 맨 아래로 굴러가래, 주원아. 시작. 맨 아래로 굴러가래.
어,
맨 아래로. 우.
도착, 주원이는 아니네.
아빠도 도착 아니야? 어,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꽝!
우와, 누가 아빠 밀었어. 안돼, 절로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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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맨 아래로. 맨 아래로 굴러가자. 굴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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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예, 주원이 이겼다.
진짜?
응.
도착했어? 아빠는 아직 못 갔는데? 떼굴 떼굴 떼굴. 이거 아유, 아빠 졌나?
주원이는
아빠 졌네요.
어, 진. 예, 주원이, 주원이의 승.
주원이 대단한데 맨,
핫도그 먹을래, 그런데?
맨날 코로나라고 집에서 게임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공부도 해야지.
핫도그 먹어. 쪽쪽쪽.
쩝쩝쩝쩝.
근데 핫도그가
목이 아프다. 악! 악!
악!
그럼 음료수 먹어. 목, 목 먹여 아빠? 그럼 음료수 먹어.
안 먹을래.
음료수 맛있어.
도화선이 불을 붙기 시작합니다. 전기가 닿지 않게 끝까지 막아주세요. 뭐 어떻게 막아?
노아는 여기 파란데 올라, 여기 동상 올라가지.
동상을 지켜야 되는데 어딨지? 불 붙는 데가? 어떻게 하는 거지?
뭐죠, 여기.
오, 요, 여기 이거 막아야 되는 건가? 어, 막았다. 막았어.
아빠가? 어!
오, 동상이 왜 파괴됐어?
도안 파괴됐어.
헐.
아빠도 죽었어?
아, 다 죽었어. 친구들도 다 죽었어.
아니야, 핫, 핫도그 먹을래?
안 막아요.
맛있어, 핫도그.
아빠는 이, 우와, 펩시 친구다.
뇽뇽뇽.
펩시 친구 안녕. 쭈, 쭈, 쭈. 공굴리기 경주. 이번에 할 게임은 공굴리기 경주래. 이번엔 아빠가 이길 거야.
예! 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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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공공공. 아빠가 우리 같은 팀이야.
어, 같은 팀이다.
와, 밀어, 밀어, 밀어.
잘 밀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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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밀어, 과, 과, 과.
근데 결승점이 어디야? 펩시 친구야, 같이 굴러요.
누군가 확인해. 어, 여기 영, 여기, 여기 안돼, 여기, 여기.
안돼, 안돼, 안돼. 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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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야. 일로 밀으라고 친구들아.
빠빠.
일로, 일로. 오케이, 오케이.
주황 엄청 강하지. 주황이, 저 힘을, 어, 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뻥, 주황이 혼자서 미운다. 어, 아,
어, 물로 못 가게 아빠가 막을게. 일로, 일로,
부딪혔다. 뻥. 저 힘세지, 아빠.
일로, 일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어.
이쪽. 야, 굴려,
아, 굴려라, 굴려, 굴려라, 굴려, 굴려라.
굴려라.
아!
어, 저, 저기다, 저기.
굴려라, 굴려.
열심히 굴리란 말이야.
너 팀에서 빠질게. 주황가
안 돼, 같이 굴려야지. 빨리 이기지.
여기로 가, 아빠. 여기로.
어디야, 어디? 아이고,
여기 또 내려가, 여기로.
내려가면 돼?
응.
떨어뜨려. 야!
어, 어, 어.
우와, 이긴 건가?
아니야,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야, 아직?
응.
친구야, 물에 빠질라.
여기 아빠. 아빠 여기로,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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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거꾸로 온다.
안 돼.
여기야. 주황가 안내하니까 금방 사. 어?
그래, 그래, 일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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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뭐지 이건? 뭐야 이건? 별로 없는데 여기가 결승점이야.
어, 거기가 결승점인가 봐. 구, 팔, 칠, 육, 꼬리!
예! 주황가 안내해줬어.
예! 잘했어요.
그런데 잠깐 주황 우리 아직 잠깐만 마주보자.
짠짠짠짠.
뽐뽐뽐.
짠짠짠.
음, 마주보자.
주원이가 더 큰데? 주원이가 더 큰데? 아빠보다? 헐, 아빠 때리지 마세요. 무서워요.
이번에 할 게임은 공포의 컨베이어라는 게임이라는데,
오케이. 그럼 뭐라 하고 있는 거야? 핫도그 먹을래? 핫도그 먹을래?
주원아,
어, 뭐야? 어,
장애물은 컨베이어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주원아 핫도그나 먹을래. 어!
두두두두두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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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컨테이너를 피해. 장애물을 피해.
어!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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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여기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빙빙빙빙. 어, 컨테이너 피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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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달려 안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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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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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더.
펩시 친구야, 같이 가자. 아, 점프는 안 되네?
어우!
쫑? 어, 이거 물개 아니야? 어, 왜 죽었대?
어우, 깨꾸다. 물개네.
쇼쇼쇼쇼쇼.
눈 죽었다.
요리조리 피하자. 요리조리 피하면 돼. 장애물만 피하면 돼. 이십이 초 남았어. 주원이 어딨어?
난 죽었어.
벌써?
응. 그래도 좀 살아남았어. 어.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이제 조금.
장애물을 피하자. 장애물을 피하자. 달려가 달려가 열심히 달려가 달려가. 아이고 힘들어. 오 초, 오 초만 견디면 돼. 삼 초, 이 초, 일 초, 일 초.
아빠, 이, 아빠 일 초?
땡! 이겼다!
아빠 힘든, 이, 아빠 힘들겠으니까 핫도그 먹어, 특별히.
이야! 예, 와우! 와우! 아빠도 이겼다!
아빠 특별히 핫도그 먹어. 근데 어딨어?
음? 아빠 여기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요, 밑에.
아빠 힘, 힘들었으니까 핫도그 먹어.
고마워. 빰맘맘맘맘맘.
음료수도 먹어.
다음번엔 회전막대라는 게임이래네.
근데 음료수가 아빠 목에 뚫었어.
아!
<laughs>
아! 자꾸 아빠 목 들리게 할래? 아!
아, 아, 어, 뭐야 이거?
아빠도 뭐 사볼까? 어, 이거 끝나고 사봐야지. 점프 게임인가? 점프하면 되나?
아, 진짜 점프쟁이.
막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삼 초 후에 치이지 않게 피하세요. 점프, 점프. 제자리에서 점프해야 되나?
어,
어, 여기 점프.
어, 좀 죽어있어.
오케이.
가서 시작하자마자.
벌써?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점프. 아이고, 떼꿀, 떼꿀. 어, 죽진 않았어. 아직 떨어지진 않았어. 어, 떨어졌다.
어!
깨꾸다. 디디디.
띠소리, 띠소리, 띠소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 볼까? 어우, 물개 친구.
어!
잘하는데, 물개 친구.
핫도그 먹어, 특별히.
뿅.
어? 핫도그가 아빠 목을 뚫었다!
뿅.
핫도그가 아빠 목을 뚫었습니다!
와, 물개 친구 잘한다.
어!
물개 친구야, 화이팅!
어.
이겨!
근데 가만히 있었는데?
이야와우. 점점 빨리, 우와, 점점 빨리 돈다. 점점 빨리 돌아, 점점 빨리 돌아. 점프.
저,
우와, 물개 친구 엄청 잘해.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저.
물개 친구 승!
예, 축하, 축하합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빠 근데 뭐 핫도그 먹어, 핫도그. 핫도그 먹어.
핫도그 싫어요. 배불러요. 그만 주세요.
야, 음료수도 먹을.
이번에는 어떤 게임일까요? 나무 베기시야. 나무 베기시야. 어떻게 나무를 베지? 한번 해보자.
주원은 알아. 도깨비를 들고 나무를 어떻게 이렇게 누르면 나무가 캐져.
나무가 캐져?
응.
와우.
도깨, 곡괭이 어딨냐? 아빠? 오빠?
뚝뚝뚝뚝뚝뚝. 아, 오 초, 오 초. 오 초 후에 도끼를 줍니다.
삼촌. 띵동.
똑똑똑똑. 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저는 캐고 있습니다.
딱, 딱, 딱.
떡! 떡!
캐고 저, 캐, 캐는 거 맞아? 딴 친구들 어디 있어?
어, 넘어갔다, 주원이는.
딱, 딱, 딱.
떡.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아빠는 안 돼? 딱, 딱, 딱.
넘어간다, 또 두 개 넘어갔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빠가 있는지 저 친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언제 넘어져? 우와, 아, 맞다.
넘어졌다.
우와, 우와, 와우.
주원은 엄청 많이 넘어졌어. 백 개나 넘어졌어.
친구야, 도와줄게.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주원이는 백 개나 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이구, 블루팀이 이겼다. 우리가 졌다. 우리 빨간 팀이었는데, 잉, 졌네.
예, 주원이의 승!
주원이 파란 팀이었어?
어.
헐. 헐.
주원이가, 주원이는 엄청 빨리 캤어. 되게 빨리 캤어.
이번엔 팀워크시야.
근데 아빠 핫도그 먹을래?
싫어요.
아빠, 주원이, 주원이가 이겼대, 파란 팀이. 어?
알았어, 주원이 이겼어. 아빠 졌어. 됐어?
응.
좋아? 아빠 이겨서?
어, 어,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아빠 어딨어?
반대편으로 먼저 도착하세요.
여기? 얘는 저기 어떻게 가?
파란, 아빠 파란색이다. 일로 가는 건가? 오케이.
나는 파란.
우와!
주원은 하나 깼습니다!
오꼬와! 이거 어떻게 뛰어? 어, 알겠다.
주원은 벌써 하나 더 깼습니다!
점프. 두두, 점프. 점프, 점프. 같이 가, 주원아. 파, 파란 팀이잖아.
어? 왜 여긴 길이 없는데?
어?
여긴 길이 없는데?
잘못 온 거 아니야?
아니요.
으악! 오, 처음부터야. 처음부터. 죽으면 처음부터야.
어떻게 가는 거야?
점프, 점프. 오, 오케이. 점프, 점프.
아우!
어, 길이, 어, 여기로 가는 거다. 점프, 점프. 오케이. 와! 화이팅! 와! 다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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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우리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그러게요.
팔 초 남았습니다. 칠 초 남았습니다. 육 초.
와! 에이, 에이, 성 구경이나 하자. 우, 땡, 비.
오.
졌습니다. 모두 졌습니다. 이긴 사람이 없습니다.
아, 씨.
춤추자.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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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그 춤출 수 있어, 진짜 춤. 봐봐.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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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오, 멋있는데 다시 해봐.
뽐뽐뽐뽐뽐뽐뽐뽐뽐 뽐뽐 다시 또 해봐.
음. 고! 오.
뽐뽐뽐뽐뽐뽐뽐뽐뽐. 어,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거 뭐 하는 거지?
과녁판이 등장하면 가능한 많이 쏘래. 아빠 어디 있는 거야? 그냥 쏘면 되는 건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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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쫑, 짱, 쫑, 쫑, 쫑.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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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난 두 개만 쳤다.
오, 골드. 친구들 되게 잘한다. 쫑, 쫑, 쫑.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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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야호.
다시 이거.
아, 아, 방금만 쏘려고요? 방금 얼마나 쏠래? 일어나, 다 아빠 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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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빠 이름 몰랐다.
저 십팔! 저 십팔!
욕한 거 아니지?
이거 십팔.
<laughs>
진짜 십팔이었어.
어, 알았어. 욕한 건 아니지?
응. 어, 왜, 왜, 이 파이?
응.
웬 파이? 오.
짠짜잔, 짠짜잔.
아, 아빠, 우리 춤추자. 우리 이겼으니까 여기서.
오락가락 장애물 시합 다음번 할
뽐뽐뽐뽐뽐뽐뽐뽐뽐. 또 해봐.
뻔빠빠빰빰. 아빤 옆으로 흔들기.
뽐뽐뽐뽐뽐뽐뽐뽐뽐. 어, 이, 여기서도 전 춤춘네.
뭐야? 뭐 점프하는 거야, 주하나?
뽐뽐뽐뽐뽐뽐. 어. 근데 그, 뭐, 근데 이건 처음 해보다. 어, 안 움직여.
가운데로 도착하십시오.
어!
가운데로.
주원이는 시작하자마자 죽었습니다.
어이구! 아빠도 점프 한 번 했는데 죽었습니다. 둘만 죽었습니다. 아유, 쪽팔려.
아빠 음료수 먹자. 우리 진정해. 음료수 먹고.
아, 딴 친구들도 많이 죽었다. 딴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 구경해보자.
아빠 우리 우리 음료수 먹고 침착해 주었네.
딴 친구들. 오, 오, 딴 친구들은 얼...
어, 근데 근데 얘는 벽 타고 있, 얘는 봐봐 아빠.
잘하네.
날고 있는데 얘는?
오, 어떻게 하늘을 나르는 친구 대단하네. 이 친구는 점프 점프.
진짜 대단. 어!
우와, 천천히 잘한다 이 친구. 와, 이 친구도 죽었다.
아! 어, 이 주원이 이 친구만 믿고 있어.
빨간 머리, 빨간 머리, 빨간 머리 여자친구,
여자친구만. 주원은 개 믿고 있는데?
빨간 머리 여자친구 점프. 팔 초 남았습니다.
주원도 개 믿고 있어. 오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팔 초, 사 초, 빨리빨리 가세요. 뺑.
땡.
오, 한 명 이겼다.
어, 뭐야, 왜 옆으로 안 나온 거지?
누가 이긴 거야?
우리가. 간다, 핫도그가 아빠 목을 찔렀습니다!
싫습니다.
우리 춤출까? 계단 앞에서 춤출래, 주원이. 주원 계단, 계단 앞에서 춤출래.
꽁꽁꽁꽁꽁꽁꽁꽁꽁.
아빠 봐봐, 여기 삼 점. 뽕뽕뽕뽕뽕뽕뽕뽕. 한 번 더 해봐.
해봐. 어, 도망가자.
뽕뽕. 어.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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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어, 이번엔 제가 노후시다. 어.
로보트야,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두 명, 이번엔 두 명인데 두 명이 탑승했는데.
땅땅땅.
어!
어, 저 친구는 왜 갔대? 왜 이렇게.
어, 저는 죽었습니다.
우와, 벌써?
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아빠는 열심히 도망다녀야지. 아빠는 이길 수 있어.
음료수만, 음료수 딱 먹고.
짠짜짜짠. 친구들은 집에, 또 저 친구는 집에 숨었다.
집 부서지는데, 집.
그니까 무서운데 집에 있으면.
그래. 저는 그 사이다 콜라 마시고 진정.
딴따따따따. 짠짠. 아빠는 이렇게 여유롭지. 하하하하. 아빠한테 안 오지. 하하하하. 아빠는 투명 인간인가? 헐. 오오오오오. 아빠가 표적이 된 것 같다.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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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우와, 우와, 땅이 흔들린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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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흔들린다. 깨꼬닥.
저는 콜라는 마시고 진정.
아이고, 아빠도 졌습니다.
아빠 근데 콜라 마실래?
저 친구 엄청 잘하네.
콜라 마셔. 아빠 콜라 마셔. 콜라 마셔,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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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냠냠냠냠냠냠.
핫도그도 먹어.
잠깐만, 아빠도 상점 한번 가볼래. 아빠 돈이 얼마 있지? 백삼십 원 있나? 아빠는, 아빠는 펫을 사야지.
어, 펫.
오, 펫, 펫을 살 수 있나?
웬 펫?
진짜.
장착했어, 아빠 펫?
응.
어, 펫 장착했다, 아빠. 오, 주원은 펫 장착.
귀여운 펭귄이에요.
주원도 펫!
펭귄이에요. 일로 오세요.
주원도 펫.
일로 오세요. 흐흐흐흐흐. 아빠, 어, 뭐야?
아우, 주원은 아직 못 사.
열려있는 칸으로 들어가래. 열려있는 칸.
근데 이거 어떻게 없애?
위에서 봐야지.
없다, 없앴다. 펭귄? 펭귄? 펭귄 밟아라, 꽝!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헐, 주원이 빠이빠이. 안녕.
어?
안녕.
어?
안녕. 어, 아, 주원이, 주원이 가는 걸 못 봤습니다.
어!
점프. 아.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친구야, 빨리 가. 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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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안 돼.
짜부!
저 친구도 갔습니다. 빠이빠이.
이겼습니다, 아빠의.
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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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오케이. 아빠 또 들어갔습니다. 빠이빠이, 친구들. 오, 친구들 떨어졌다. <laughs>
이제 아빠밖에 안 남았네요.
아니야, 아직 많이 남았어.
하나, 하나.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안돼. 쇽. 어, 어.
어어.
아빠도 떨어질랍니다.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펭귄은 안 멀쩡한데? 펭귄 어디서 아빠?
펭귄아, 일로와. 펭귄아, 산책 가자.
펭귄, 아빠 우리 펭귄 잘 돌보자.
펭귄아. 어? 펭귄 맘마 줘, 맘마, 맘마.
음료수 먹어, 펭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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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꿀꿀꿀꿀. 근데
고맙습니다. 펭귄아, 여기로 와. 응가. 뿡.
<laughs>
헐. 펭귄아, 주원이한테.
주원이 얼굴에다 펭귄을 똥 쌌습니다.
주원아, 펭귄아,
주원이 얼굴에다 펭귄이 똥 쌌습니다. <laughs> 주원이 얼굴에다, 주원이 얼굴에다가 무슨 펭귄 똥을 싸!
펭귄아, 펭귄아, 주원이한테 방구 뿡 뿡.
아! 냄새나 도망쳐! 콜라 마시고, 아, 도망쳐! 아,
이번엔 헤어드라이어 전투. 헤어드라이어가 어딨니? 칠 초 후에 준대. 아빠 공격하지 마세요.
알겠어. 우리 다른 친구들 공격하자.
음.
어!
슝. 오, 왜 이래?
어! 나 살렸다!
이거 막 쏘는 거야?
어!
와! 아, 안 돼!
아!
와. 아빠 또 졌네?
콜라 마셔. 우리 코, 우리 펭귄, 펭귄 배고프다, 아빠?
응.
핫도그도 먹고, 핫도그 먹어, 한 펭귄. 펭귄, 펭귄?
고맙대.
우리 이제 산책가자, 대포. 대포 타자, 우리.
대포가 어디 있는데?
여기 주원 따라오면 있어. 여기, 배만 물어?
멀어?
여기야. 여기서 줄 타고 올라가면 대포가 있어. 자포, 대포 직접 발사해. 봐봐, 탑승! 포!
오, 같이, 같이 탔어, 같이 탔어.
포!
뽕!
주원은 발사됐습니다.
뽕! 우와!
오.
개꿀.
<laughs> 여기에 무슨 지하철 펭귄 날아왔네.
음. 펭귄은 날아왔네. 어, 여긴 뭐야?
어, 뭐야 이건?
어, 뭐야 이거? 구 초 후에 문이 열립니다. 발코니로 나가는 길을 가장 먼저 찾아내세요. 발코니가 어딜까요?
근데 쟤는 왜, 왜 있냐?
찾아보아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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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펭귄 빨리 와, 빨리 와. 펭귄 어디 갔어? 펭귄.
펭귄 누구?
펭귄, 펭귄아, 펭귄아.
아빠!
친구들아, 친구들아, 친구들아. 이야, 이야, 이야. 오케이, 이야, 이길 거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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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친구, 친구, 가자, 가자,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아니, 여기 마세요. 일로, 오, 오. 쭉. 어딘 거야? 여긴가? 여긴가? 여기 아닌가? 발코니 아니야?
어, 주원은 살았다.
이고 졌네.
주원은 도착했었어.
주원이가 이긴 거 아닌 것 같은데.
주원도 주원도 도착했었어.
진짜?
응. 아빠 그런데 주원이 아빠 잠깐만. 근데 펭귄 배고프대? 펭귄 먹어 핫도그.
고마워. 축구, 축구, 축구. 이번엔 축구, 축구, 축구.
우리 펭귄 우리가 이기자.
사커, 사커, 사커.
펭귄 펭귄이 펭귄으로 축구한대.
진짜?
응.
야.
어, 어디 아빠 어딨어?
근데 어떤 친구 칼라로 주원은 빨간 팀?
아빤 빨간 팀. 얘들아, 일로 패스, 패스, 패스. 일로 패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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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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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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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친구들아, 공 어딨어?
어, 어딨냐?
우와!
오, 고, 어.
안돼! 막아, 막아, 막아. 옳지, 옳지, 옳지. 일로, 일로 패스, 패스.
펭귄.
패스, 패스, 패스.
펭귄은 공, 공놀이 안 하는데, 펭귄?
패스. 골이!
꼬리! 펭귄은 공놀이 안 해.
띠.
펭귄 공놀이 안 해.
야, 어디가? 그래, 그래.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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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야! 와, 우리 편 두 번째 골.
주원은 안 해. 근데 주원은 안 하고 있어, 경기.
따따따따따따. 안돼, 안돼, 안돼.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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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도와줄까, 아빠? 좀.
어, 빨리 공 뺏어, 공 뺏어, 공 뺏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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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주원이가?
으아, 먹혔다.
십일 초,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팔 초, 칠 초. 우리 팀이 이길 것 같아. 이겼다!
예, 어, 뭐야, 아빠?
아빠 레벨 삼이 되었대. 돈 또 받았어.
오.
이제 마지막 게임 하나만 하자. 야, 마지막 게임. 주원이랑 마지막 게임. 마지막 미니게임.
주원은 배를 살래, 펫. 펫 삽니다. 아우, 팬더는 아직. 다른 펫을 사자. 돼지.
도망. 시설 도망.
돼지. 저는 돼지 샀습니다, 돼지.
돼지 어딨어?
돼지 여기.
와우, 귀여운데.
돼지, 꿀, 꿀.
돼지 저금통이네. 돼지 저금통.
예, 돼지다. 돼지 저금통 완전.
야!
어, 이건 뭐야? 돼지 어딨나, 돼지, 돼지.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돼지 어딨냐? 어, 돈다, 돈다.
이, 일, 땡! 출발!
출발, 어, 이거 우리가 못 깼던 건데?
어, 이거 어렵던 거네. 오오오오오오.
너는, 어!
따따따따따.
길이 터졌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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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닫힌다. 어, 여기 아니야. 어, 여기다.
와, 엄청 빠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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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 어, 어, 아빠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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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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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초.
주원아, 같이 가. 아빠, 주원이 뒤에 있어.
삼십 초 남았어. 이십 초.
으악, 또, 또, 또 떨어졌다, 또 떨어졌다.
오, 부서졌다.
아, 또 떨어졌다. 따라라. 열심히 간다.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헤이, 쪽쪽쪽.
따따따따따, 이 초, 일 초.
야, 팡!
깨꾸닥.
이거야. 앵기도 죽었습니다. 베레베레 베레
오늘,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주원아. 주원이랑 미니게임 아주 재밌게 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녕.
빠이빠이. 안녕, 주원아 어딨어?
안녕.
빠이빠이. 아오, 안녕.
안녕.